다른 사람을 때릴 권리는 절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심지어 부모라도. 체벌이라는 방식을 이제는 우리가 내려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대물림을 끊어야 합니다.
매체에 나오셔가지고 제일 강조하는 것도 체벌은 안 된다.
네.
이걸 유독 강조하세요.
네.
이유는 뭐예요?
자식을 낳으면 얘는 나랑 분리된 나와 다른 인격체고 나랑 다른 인간인 남이거든요.
네네.
근데 어떤 누가 예를 들어 회사에서 부하 직원이 일을 잘 못해요. 그러면 너 잘 되라고 내가 너의 실력을 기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소리를 지르거나 등짝을 때리는 걸 누가 그걸 괜찮다고 생각합니까? 근데 어떤 누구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그 행동이 집안 내에서는 아이를 사랑해서 너 잘 되라고 너의 잘못을 뜯어 고쳐주기 위해서 한다라고 얘기해요. 아무리 의도가 좋아도 사람이 다른 사람을 때릴 권리가 없다라는 거는 가장 기본적으로 가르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근데 그런 경우 있잖아요.
네.
제가 좀 예전에 좀 맞더니 사람이 됐어 뭐 이런 거 그런 얘기도 하고.
네. 네. 어떤 분은 내가 12살 때 뭘 물건을 훔쳤는데 종아리를 다섯 대 맞고 난 내가 사람이 됐다. 그래서 나는 아이가 잘못하면 때려서라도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저는 그래요. 그거를 좋게 해석하는 거는 당신이 훌륭한 사람이라 그렇다.
어.
그러니까 당신이 원래 훌륭한 사람이기 때문에 부모님이 때리지 않고 말로 했어도 더 잘 컸을 거다. 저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
어떤 사람은 그걸로 인해 죽고 싶을 만큼 고통스럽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떤 기준을 가지고 나는 맞고도 잘 컸어.
음.
뭐 그 집 막내딸 무지하게 맞았는데 걔가 제일 효녀야. 이렇게 말할 수는
아,
음.
없다라고 보는 거죠. 왜냐하면 물리적 힘에 의한 두려움을 경험하는 거는 인생에 영향을 주는 공포 중에 하나예요.
네.
그래서 그 사람이 인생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주는 걸로 돼 있어요.
음.
맞아요.